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AWE를 가지고 왔습니다. 조용하던 이 종목 갑자기 9월 시장 안 좋을 때 나올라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는데 왜 갔는지, 그리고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또 한 번의 상승을 만들어 줄 수 있을지 요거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볼까 하거든요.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AWE 같은 경우에는 8월부터 어떠한 일정이 있었냐? 일단 갑자기 lockup을 대규모로 하게 됩니다. 대략 160만 개 정도를. 여러분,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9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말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7월 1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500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7월 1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500원 이상 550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 9월 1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2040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2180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8월 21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2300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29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5개 들어가면 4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께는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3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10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시장에 풀려있는 공급을 매수해서 묶어버렸어요. 그러면 재단 차원에서 가격 방어를 위해서 큰 결심을 해줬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사람들에게 투자적인 심리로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게 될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의 공급 부족, 호재, 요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 속 9월에 어떤 게 공개가 되었다. rebranding 이후에 처음으로 개발한 자율세계 엔진 발표. 이게 AI로 이제 확장하기 위해서 AWE가 칼을 갈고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기관들이 딱 써보니까 평가가 되게 좋은 거예요. 실제 이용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그러면 실적도 늘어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수요를 늘리는 요게 보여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체급 자체가 커지다 보니 재평가가 일어났고 시장 상황 그런 거 상관없이 결국에는 가치에 맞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게 여기서 이렇게 보여지게 된 거죠. 그러면 지금은 왜 떨어지는 거냐? 많이 올라가서 차익 실현을 원했던 사람도 있고 그리고 업데이트가 일단 계획했던 거 다 마무리가 됐다 보니까는 기대감이 일부 해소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하다 보니 이것도 부담으로 작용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세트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운영하고 있는 엔진의 실적이 점점점 높아지게 되면 이로 인해 이렇게까지 급등을 했잖아요. lock up되어 있는 물량 해제가 안 되고 요게 계속 아래를 받쳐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제가 봤을 땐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21선 이탈만 단기적으로 안 하면 결국 이렇게 머리 들리는 모습은 빠르게 보여지지 않을까, AWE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당연히 위쪽에 있는 이 저항 라인 소화가 완료가 되면은 그럼 한 번 더 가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럼 지금부터는 거래 대금이 어떻게 쌓이는지 보면서 매물 소화하는지 보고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방향이 괜찮다면 홀딩하면서 보고 있다가 여기서 하나라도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거기는 좀 마무리를 해야 되겠구나. 그대로 물량 정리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하더라도 AWE 방향 잡아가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거나 한 건 없을 거예요. 하여 제가 말씀드린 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해는 하는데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색한 거지. 이거 익숙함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자연스럽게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미 검증된 건데 또 써먹어 봐야죠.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정확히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 이런 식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주요 자료는 싹 보내드릴 건데 구글 클라우드로 보내드릴 겁니다. 구글에는 미리 보기라는 기능이 있죠. 자료 어떤 거 있는지 확인하고 마음에 들면 저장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써먹어 보세요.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실시간 시그널도 드릴 테니 취향껏 보시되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 엄청 좋았다 스스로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그냥 고생했다 느낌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